오늘은 운경대학 종강식과 반별 노래자랑 발표회가 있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팔 일 금요일이다. 오늘도 새벽 네 시 삼십 분 모닝콜 소리에 일어난다. 주방으로 가서 어제 저녁에 마시던 보온물통을 들고 서재로 간다. 서재에서 꿀에 절인 생강과 홍차가 들어간 따뜻한 물을 한 잔 마시고 십칠 년 전 간이식 후 내가 직접 개발한 새벽 온몸 운동을 책상과 의자를 이용하여 실시한다. 먼저 의자에 앉아 목을 앞으로 숙였다가 뒤로 넘기기, 목을 좌우로 돌리기, 목을 좌우로 휘돌리기를 각각 백 번씩 삼백 번을 실시한다. 그리고 의자에 앉아 머리를 무릎 아래로 숙였다가 뒤로 넘기는 등배 운동 백 번, 왼쪽 팔은 왼쪽 옆구리에 대고 오른쪽 팔은 하늘 높이 쳐들기와 반대쪽인 왼쪽 팔 쳐들기를 각각 백 번씩 이백 번, 양팔을 옆으로 벌려 앞으로 모으면서 손뼉치기와 손등치기 각각 오십 번씩 백 번을 실시한다. 그리고 따뜻한 물을 한 잔 마시고 마당으로 나간다. 마당을 두 바퀴를 돌고 서재로 들어온다. 책상을 이용한 첫 번째 운동은 양손은 책상을 잡고 발 뒤꿈치를 들었다 놓았다 백 번, 양쪽 손바닥으로 책상 모서리치기 백 번, 책상을 잡고 발 뒤꿈치가 엉덩이 높이에 닿을 정도로 뜀뛰기 열여덟 번을 실시한다. 그리고 창문 틀을 잡고 등배 운동 다섯 번, 양손은 책상을 잡고 팔굽혀펴기 오십일 번을 실시한다. 그리고 왼손은 책상을 잡고 오른손은 하늘 높이 쳐드는 가슴 운동 열 번, 반대편인 왼손을 쳐드는 가슴 운동도 열 번을 실시한 후 마지막으로 허리를 좌우로 휘돌리기를 각각 열 번씩 스무 번을 실시한 후 따뜻한 물을 한 잔 마시고 마당에 나가 마당 둘레를 두 바퀴 돌고 서재로 들어온다. 책상을 이용한 두 번째 운동은 책상 앞에 서서 왼쪽 주먹으로 오른쪽 등을 치고 오른쪽 주먹으로 왼쪽 어깨 죽지를 치고 반대로 오른쪽 주먹은 왼쪽 등을 치고 왼쪽 주먹은 오른쪽 어깨 죽지를 치는 운동을 백 번을 실시한다. 그리고 양손은 책상을 잡고 등배 운동 오십일 번을 실시한 후 양손은 책상 모서리를 잡고 왼발로 뛰면서 오른쪽 다리 휘돌리기, 반대편 왼쪽 다리 휘돌리기, 휘돌리기를 각각 열 번씩 스무 번을 실시한다. 그리고 두툼한 담요를 깔고 척추관 협착증 치료 운동인 공굴리기를 서른 번을 실시한 후 따뜻한 물을 한 잔 마시고 마당에 나가 마당 둘레를 두 바퀴 돌고 서재로 들어온다. 서재로 들어와 의자 앞에 서서 복식호흡 오십일 번, 무릎 돌리기 스무 번을 실시한 후 의자에 앉는다. 의자에 앉아 온몸 두드리기를 실시한다. 가슴에서 발끝까지 앞면 두드리기, 등에서부터 옆면 두드리기, 다리 사이 두드리기를 각각 서른 번씩 구십 번을 두드려준다. 그리고 왼쪽 팔의 앞면과 뒷면 각각 열두 번씩 스물네 번, 오른쪽 팔도 똑같이 스물네 번으로 사십여덟 번을 두드려준다. 그리고 양쪽 옆구리 각각 백 번씩 이백 번을 두드려준 후 양쪽 손등과 손목을 각각 사십 번씩 팔십 번을 두드려준 후 따뜻한 물을 한 잔 마시고 주방으로 가서 냉장고 속에 상하목장 우유를 들고 욕실로 가서 양동이에 담아놓는다. 욕실에서 손을 깨끗이 씻고 물수건으로 얼굴과 귀를 깨끗이 닦은 후 서재로 들어온다. 의자에 앉아 얼굴과 귀를 각각 백 번씩 이백 번 마른 세수하기, 양쪽 손바닥을 비벼 눈에 쬐어주기 사십 번, 마지막으로 손가락 빗으로 머리 빗기를 이백 번을 실시함으로써 두 시간 동안의 새벽 온몸 운동이 모두 끝이 난다. 욕실로 가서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양동이에 뜨거운 물을 받아 책상 아래 갖다 놓는, 놓으니 여섯 시 사십 분이다. 양동이 속에 따뜻한 상하목장 우유를 한 잔 마시고 족욕을 하면서 아침글을 쓴다. 오늘 아침글은 어제 지하철 일 호선 현충로역 출구에 있는 돼지고기 숯불갈비에서 있었던 고향 친구들의 부부 모임인 건우에서 있었던 일을 소재로 고향 친구들의 부부 모임인 건우회란 제목의 글을 쓴다. 나는 고향 예천에서 태어나 고향에서 학창시절을 보냈고 안동교육대학을 졸업하면서 고향 초등학교인 풍양초등학교의 첫 발령을 받은 후 지보초등을 거쳐 예천초등에서 국어과 중등교사 자격검정고시에 합격하여 예천군에 있는 용궁종합고등학교로 전직하였다. 용궁종고에서 이 년 근무한 후 예천농업고등학교로 이동하였다. 예천농업고등학교 근무할 때 맏아들이 중삼, 둘째 아들이 중일, 막내 아들이 초등학교 오 학년일 때 아들들 교육을 위하여 대구로 이사가기 위하여 예천농고에서 영천시로 내신을 내었다. 대구에서 가장 가까운 금호여자고등학교로 이동이 되어 사십여 년간 정들었던 고향을 떠나 대구로 이사를 왔다. 갑자기 발령이 나니 예천에 내가 살던 양옥이 팔리지 않아 가을에 돈을 받기로 하고 외상으로 집을 팔고 대구로 이사를 와서 대구 동부정류장 부근에 방을 얻어 일 년간 살았다.
정수영까지 옛날에 진짜 많이